새로운 보금자리를 찾는 분들을 위해 준비된 완벽한 선택지. 침실 다섯 개와 욕실 네 개로 구성된 이 매력적인 주택은 넓은 공간과 편안함을 중시하는 세입자에게 이상적인 거주 환경을 제공합니다. 이 집의 중심은 바로 우아한 사십이 인치 수납장, 내구성이 뛰어난 화강암 조리대, 그리고 현대적인 스테인리스 스틸 가전제품으로 구성된 넓은 개방형 주방입니다. 요리와 식사를 즐기기에 최적화된 공간은 가족과 친구들과의 추억을 만들기에 안성맞춤입니다. 각 침실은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며 보조 침실은 가족, 손님 또는 홈 오피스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위층의 넓은 로프트 공간은 엔터테인먼트, 휴식 혹은 유연한 업무 공간으로 적합하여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주침실에는 대형 옷장과 샤워 및 욕조가 있는 실내 욕실이 마련되어 있으며 위층 세탁실은 일상적인 가사 업무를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. 최근 업데이트된 새 페인트와 카펫은 집 전체에 깔끔하고 현대적인 분위기를 더했습니다. 지붕이 있는 파티오 공간은 야외에서 휴식을 취하거나 소규모 모임을 주최하기에 이상적입니다. 자연 속에서 여유를 느끼며 하루의 피로를 풀어보세요. 이 주택은 실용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갖춘 이상적인 거주지로 지금 바로 입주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새로운 삶의 시작을 함께하세요. 지금까지 고객의 비전, 우리의 미션 마스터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